아, 나도 터치 마, 터치 마.
안 이게 안 죽었다고?
4번 정확하게 4번 피 빤다. 둘 다.
연결 가면 되는데 그냥? 얘들 라스트 거기.
화염병
연병.
나이스.
나이스.
아, 피 좀.
지금 머리카락 좀 따버렸네. 맞아, 안 죽어.
야, 빠져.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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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오, 이 새끼.
두 명이야, 두 명. 아, 제발. 살려, 제발. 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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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올라.
아, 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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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 밀어야 될 것 같아. 가봐. 나이스! 밀어, 밀어, 밀어. 바로, 바로.
가봐.
빙빙빙빙빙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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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뭐야? 나이스. 이래, 이래, 이라고.
아, 뭐야.
옆에 왔다, 옆에 왔다.
야, 위필, 위필. 왼쪽, 왼쪽.
끝, 끝, 끝.
오살. 따.
형한테 잡고 붙은 거 그냥? 그거 잡아야 돼. 3번님. 3번님 붙은 거.
아, 괜찮아.
나이스. 형 차 타고 백업 보고 있었다. 1번 쪽에서 픽트. 그 지금 픽트 사운드. 야, 내가 옆에 막아줄게.
저 붙었어.
나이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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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거 바로 박아봐요. 저 이거 포토 박아.
아, 미안. 나 왼쪽 봤다. 왼쪽 하나 해도 돼, 하나. 나이스.
그 밑에 한 명만 보고 정면 좀 해줘. 정면 좀 해줘. 밑에 한 명만 보고.
밑에 기절, 밑에 기절.
중앙선.
위에 기절, 위에 기절.
이거 가는 거 봐줄게. 그러면 여기 라스트야.
와.
또 들어갔어.
나핑, 나핑.
이래.
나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NCX.
이거 내가 잡아줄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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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이거 하나 더 있다.
나이스.
나이스, 터치, 터치, 터치.
나이스.
맞다, 이거. 2층 창문에 있었다.
뭐 하나 먹는데 빨간 옷 둘이다. 일단 저기 둘 이상 빨간 옷만 둘이야, 빨간 옷.
4번 기절, 4번, 3번 기절, 3번.
1층에 대가리야.
3번 2층 기절.
3번 2층 기절 나이스.
옆집에도 있었거든? 와, 아마 살리러 갈 거야.
이거 지금 티셔.